언발한 거 좋아하시면 사실 언니들 세트로 구매하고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내가 조금 다른 컬러가 있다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이랑 이런 체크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체크도 컬러가 언니들 검정하고 밤색하고 그리고 전체 검정색하고 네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조금 가슴 단면이 넉넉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가슴 단면 최대치 하면은 언니들 59까지 나오거든요. 얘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작게 언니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장 58이에요. 총장 언니들 58이고 주머니에는 넣을 수 있는 주머니로 이렇게 사선으로 나와요. 그래서 주먹을 넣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주머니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는 라인. 얘는 언니 그 이제 털로 이렇게 몸 부분에만 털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바디 부분 쪽에만 이렇게 털이 밍크 퍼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간단하게 입으시면서도 굉장히 활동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색, 지금 제가 체크를 검정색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검정 치마랑 잘 어울리고 검정 뭐 바지랑 이렇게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이게 짧은 자켓이기 때문에 원피스 위에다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사이즈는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자켓은 언니들 컬러가 3가지에서 4가지 나오는 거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드리고, 가방 언니들 보시면은 가방도 약간 누비 스타일로 약간 도톰하게 예전보다 더 도톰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가운데 언니들 이렇게 똑딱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예쁜 작업들 언니들 거쳐갖고 나와요. 체크 자켓에 언니들 요거 하나 이렇게 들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거 가방은 언니들 사실 색깔 구애가 거의 안 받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에 그냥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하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단색들 많이 사셨잖아요. 요게 단색 드셔도 돼요. 내가 깔맞춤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셔도 귀엽지만 내가 언니 기존에 이런 가방이 청가방이 많다. 그럼 이런 느낌으로 언니 들고 다니셔도 되게 잘 어울려요. 칼라감 구애가 거의 없어요. 느낌이 약간 다를 뿐이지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신상으로 들어온 거라서 언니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부터 언니들 자켓 안에 바디 부분에 털 들어가는 거 좀 몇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 언니들 참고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들 소매 요렇게 걷어서 내 팔에 맞게끔 활용하시는 거예요. 레이스는 없지만 이렇게 기본 라인이기 때문에 내 팔 길이에 맞춰갖고 언니들 이렇게 걷어갖고 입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거 언니들 컬러감 언니들 3가지에서 4가지 나올 거예요. 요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약간 사이즈 큰 바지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이게 같은 집 라인이에요. 88 언니들 조금 편안한 바지 원하시면 이런 거 추천드려요. 사이즈가 굉장히 조금 더 편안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좀 전에 있는 바지보다는 얘가 조금 더 크고 모양 자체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라 얘네들이랑 비슷하게 떨어져요. 같은 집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도 언니들 그냥 하시기에 조금 편하다 보시면 되고, 밑에 언니들 조거 바지처럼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또 꽈배기 고리로 또 한번 잡아줘요. 그래서 언니들 바지 폭이 넓지는 않아요. 주머니 언니 굉장히 깊게 떨어지는 라인. 이렇게 주름들 잡아져 있는 것들이 바지 라인 폭도 줄이고 편안하게 떨어지려고. 기본 바지예요. 기본 바지. 굉장히 허벅지가 통통해도 언니들 입기 좋은 바지. 얘도 언니 컬러감 4가지 나와요. 이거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차콜, 검정, 그리고 보라, 밤색. 이렇게 언니들 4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한쪽 부분에 포인트 주면서 입는 바지예요. 바지 총장 언니들 90이에요. 90이라고 그래서 언니 긴 게 아니고 그냥 긴 바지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통이면 언니들이 클까봐 걱정하는데 어차피 앞에서 오므려들기 때문에 막 통이 넓은 게 아니기 때문에 끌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다 엄마들 기준이에요. 요 미디 길이를 사실 참고해야 되는데 요렇게까지 하면 엄마들이 옷 사기 더 어려우니까 요렇게 언니 제가 항상 대드리잖아요. 요런 거 언니들 그냥 복숭아뼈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컬러감 4가지 언니. 차콜, 검정, 먹색, 밤색. 이렇게 언니들 지금 매장에 오늘 들어온 라인은 검정하고 차콜이에요. 컬러는 언니들 이렇게 4가지 컬러 나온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